아멘.
믿음의 단계. 첫 번째는 아예 믿음 없는 사람.
아멘.
이거는 믿음 없는 상태.
아멘.
믿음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몇십 년 다 다니고 왔는데. 아니요. 야곱이 평생을 뱃속에서부터 믿었는데 그 사닥다리에 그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야곱이 가만히 보니까 한 계단씩 올라가고 또 한 계단 올라가고, 요게 뭐요? 야곱의 믿음의 단계.
아멘.
그것도 어디 와서 그런지 알아? 벧엘.
아멘.
거기 와서 한 계단씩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손 올리지 마요. 그냥 지금 어, 야곱이 보고 있는데 하는 말, 하나님. 그러면 나 아, 엄마 아버지랑 같이 살 때는 믿음이 없었나요? 없었어. 그래서 너 나오라 그랬더니 꼭 쫓겨나야 나오냐?
아멘.
쫓겨나기 전에 하나님 나 어떻게 사나요? 하고 물어보라 그래도 알아듣는 법이 없고 손에는 항상 엄마 치마가 붙잡혀 있고.
아멘.
아멘.
그리고 언제 믿음이 크냐? 믿음은 엄마 치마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만남.
아멘. 아멘.
그 자체가 믿음을 키운다.
아멘.
믿음. 믿음이 뭔지 아나 모르겠네. 믿음 그 자체는 모든 사람이 다 다르다.
아멘.
예배 드림 니꼬루 믿음, 그거는 거짓말.
아멘.
아멘.
그러면 뭐예요? 헌금이 믿음인가? 그것도 거짓말이요.
아멘.
속으면 마귀과에서 못 벗어난다.
아멘.
속으면 못 벗어나.
아멘.
그래서 믿음, 그거는 뭐냐? 하나님과 만남.
아멘.
야, 생각만 해도 가슴이 떨리는 그곳.
너무 좋은 장소 그곳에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예수님 어서 오세요.
아멘. 아멘. 아멘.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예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성령님 사랑해요.
아멘.
천국 백성들도 사랑하고 천사들도 사랑해요.
아멘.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그렇게 해러 갈 거냐? 잘 외워두랴.
아멘.
가서 뭐 하지? 우리 여기 뭐 하러 왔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같이 갈 거요. 같이.
아멘.
천국에 만약에 미리 갔다 그러면 그 장소에 미리 갈 거요.
아멘.
미리 가서 우리가 또 가서 합해서 예수님은 저기서 이렇게 오실 때 요만하게 보여도 그런 거 모르지?
아멘. 아멘.
<laughs> 요만 바늘 끝 그렇게 보여. 저 하늘에서. 그러면 예수님 여기에요, 여기에요.
아멘.
요만큼 보이는데 저게 말인지도 모르고 하면 안 되지만 그 시점에 나타나는 아예 그 자체는 예수님.
아멘. 아멘.
확인할 게 없어.
아멘.
우리가 누구를 맞이하러 갔잖아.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바늘 끝보다 더 작아 처음에. 그런 거 봤어? <laughs> 나중에 다 봐.
아멘.
다 볼 거요.
아멘.
좋아서. 아이고 예수님 여기요 여기.
아멘.
예수님. 아이고 예수님 오셨네요. 아이고 우리 예수님. 아이고 예수님. 아이고 반가워요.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 끌어안아요. 그렇게 안 되면 이상한 거야. <laughs> 예수님이 오셨는데 어떤 아저씨인가? 저희가 누구지? 이러면 안 된다.
아멘.
아이고 예수님, 예수님, 아이고 반가워요, 반가워. 다른 사람이 끌어안을 거라. 아이 비켜. 너만 끌어안냐? 나도 한번 끌어안냐? 아, 그렇게 해야 돼.
아멘.
아 너만 끌어안으면 되겠어. 나도 끌어안아야지. 그러면 안 되죠. 비켜!
아, 비끼라니까. 우리 예수님 몰라. 예수님이 눈이 둥그레지도록 그렇게 해야.
아멘.
예수님이 놀래갖고 어, 너가 누구더라 이렇게 안 한디야.
아멘.
나를 좋아하는 우리 사랑하는 누구, 할렐루야, 하나님 여기 딸을 봐요. 아, 이 정도로 했냐?
아멘.
예수님이 놀래갖고 하나님 아버지 아빠 이 딸 봐요.
아멘.
아, 그 정도 돼야지.
아멘.
예수님 그 혼인잔치에 가서 앞자리에 앉아야 되니까.
아멘.
예수님 내 옆에 앉아요. 예수님 누구요? 신랑. 아이고 우리 신랑.
아멘.
신랑 왔는데 어떤 아저씨요? 아, 그러면 안 되잖아. 몰래 만나도 좋은 자리에 돌아가다 만나도 예수님! 예수님, 아이고 우리 예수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멘.
예수님, 아, 나 알지요. 아이 그럼 내가 너 보고 싶어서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아멘. 아멘.
아이고 예수님, 나 예수님 보고 싶어서 끝났어요.
아멘.
어, 그래 나도 똑같아.
아멘.
아이고 예수님, 예수님 보고 싶어서 잠도 안 와요.
아멘.
어, 그래요. 아이고 고마워. 그게 누구요? 예수님.
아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나중에 만날 뿐이요.
아멘.
어떤 아저씨인가 이러면 안 돼요.
아멘.
누구처럼. 어, 어떤 아저씨셔요? 이랬대야. 그래서 아, 너는 아저씨가 뭐요? 그럼 누군가요? 하나님 알아? 하나님 들어본 역사가 없는데. 아이고, 너가 역사가 없다니 얼마나 답답하겠냐. 그러니까 모두 예수님을 자기 부인보다 더 사모.
아멘. 아멘.
그게 뭔지 알아? 결혼하는 혼인, 혼인식에 만난 자기 신랑을 보는 것보다 더 반가워서 눈이 사팔이요.
아멘. 아멘.
하나는 아예 그냥 고정이 돼 있고 예수님한테 하나는 방청객도 보고 사회자도 보고 누구 왔나 안 왔나 바로 보고 이쪽은 아예 고정이 돼 있어.
아멘. 아멘.
아이고 예수님, 예수님. 하나는 고정, 하나는 돌려가면서 왜 예수님 보는 시간 또 조금이라도 놓칠까봐.
아멘.
이 정도 나가야지 그게 진짜 신부지.
아멘.
신부가 아예 예수님, 아이고 예수님 옷도 좋은 거 입고. 아니 그 정도 되면 안 되잖아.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
아멘.
그게 아주 중요.
아멘.
아주 예수님이 보고 싶었다.
아멘.
그렇게 말하면 아이고 하나님 예수님, 나는 잠도 못 잤어요.
아멘.
어, 왜 잠을 못 잤어? 보고 싶어서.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잠을 못 자겠어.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겠어? 물론 가 기다려. 그래고서 꼭 끌어안아주고 사랑하는 내 신부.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한 거야.
아멘.
예수님이 응, 너 누구 보면 아무 여기 앉아. 그렇게 안 했네.
아멘.
꼭 끌어안아주고 사랑하는 내 신부 누구?
아멘. 아멘.
그게 누구요? 예수님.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잠깐이라도 천국에 있는 하나님께서 오셔서 잠깐이라도 예수님을 못 보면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누가?
아멘.
하나님.
아멘.
예수 잘 있어.
아멘.
이렇게 묻는 거야. 그러면 천국에서 예수님이 아빠 올라오셔요.
아멘.
아니야. 혼인잔치는 아빠가 하는 거지. 본인이 혼인잔치 준비했냐? 아빠, 그래도 거기는 힘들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힘들어도 괜찮아. 너 혼인 준비를 하는데 내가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멘.
야, 아빠의 사랑.
아멘.
이 정도요.
아멘.
아빠의 사랑을 만끽.
아멘.
누가? 예수님.
아멘.
예, 잔치 시작.
아멘.
서열이 있어. 그런데 일 번 누구, 이 번 누구.
아멘.
누가 일 번이고서 엄청 잘생기고 예, 드레스를 비싼 거 입은 사람이 일 번일까? 아니요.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너무 보고 싶어서 밤에 잠이 안 올 정도. 이 정도가 일 번.
아멘.
신부 서열 방법.
아멘.
그게 일 번이요.
아멘.
아이고, 일 번은 목사님이겠지요? 아니요. 일 번은 아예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
아멘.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은 아예 저절로 저절로 서열 일 번 그렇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밤에 예수님을 생각해다가 잠이 깨면 잠을 못 이루겠네. 이 정도 되면 일 번.
아멘.
나는 불면증이 있어서 잠깐 생각했는데 잠이 훌쩍 깼어요. 그런 사람은 다시 잠을 청해서 잠을 더 자라.
아멘.
그런데 일 번은 어떤 잠? 눈물 콧물. 예수님 보고 싶어.
아멘.
언제 예수님 혼인잔치서 아예 만날 수 있을지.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면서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기겠어요.
아멘.
요 정도는 일 번.
아멘.
나는 교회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꽁 찍었네. 아니요. 그런 걸로 안 따져. 얘기해줬잖아 그 전에. 수로보니게 여인.
아멘.
그 정도는 일 번이.
아멘.
수로보니게 여인도 예수님 맞을 준비 대열 아예 앞자리 이미 정해진 만사형통의 복.
아멘. 아멘. 아멘.
그거는 아예 에, 저절로 되는 듯한 느낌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가장 센 천사만 사용하여 기도 응답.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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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렇게 알아야 되는데 저절로 되는 것 같아.
아멘.
기도하면 다 되니까 이건 이것도 하면 기도양 참은 저절로 그날로 딱 떨어져.
아멘.
이렇게 말했잖아. 그거는 본인도 잘 모르고 옆 사람도 잘 모르니까 약만 채워.
아멘.
기도 양 차면 다 돼요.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양이 딱 차면 끝이요. 이렇게 하늘 때가 많았는데 그거는 잘 모르는 상태.
아멘.
기도양이 차면 된다 이거가 아니고 가장 강력한 천사만 붙인다.
아멘.
아니, 뭐를 해달라고 그랬는데 몇 분 했더니 끝났네. 그건 뭐냐? 가장 강력한 천사로 해냈다.
아멘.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아멘.
애들 문제도 그렇게 해주세요. 애들은 그들의 기도양은 물론 믿음 자체가 약한, 그래서 안 되는데 왜 안 되냐? 엄마가 죄인 이렇게 본디야. 엄마 때문에 안 돼요. 아이고 개떡 같으네. 이렇게 보면 안 된다.
아멘.
엄마는 죄인. 그래도 아무 말 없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멘.
모두가 하나님만 바라봐라.
아멘.
하나님께서 각자 믿음 분량대로 해주신다.
아멘.
누구 보고 누구 응답.
아멘.
이게 웃디야. 그냥 각자가 삼각형처럼 하나님만 바라봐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은 각자의 하나님.
아멘.
나는 누가 기도 대신 해주는데 소용이 없어. 대신 기도는 아예 도움뿐 어, 완벽은 없다.
아멘.
그렇게 알아라.
아멘.
아멘.
본인이 직접 기도해서 아예 어, 직접 기도해서 아예 응답받고 하나님과 만남 위에 계속 기도 도와줄 뿐인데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해놓은 거 보니까 쉬운데 내 것도 해요 이러면 안 된다.
아멘.
전 모두가 삼각형 꼭지점은 하나이면서 하나님.
아멘.
그분은 절대로 떠나지 않으시는데 내 기도 다 했어요.
아멘.
그러면 안 된다.
아멘.
도와줌 그 자체지.
아멘.
아예 그냥 다 해줄게. 이거는 영.
아멘.
그렇게 알아라.
아멘.
누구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뭔지 알지? 각자가 다른 하나님이 아니고 같은 한 하나님을 아예 서로 다르게 만나신다.
아멘. 아멘.
아멘.
다른 하나님으로 알으면 안 돼요.
아멘.
라반이 그랬잖아. 라, 라, 나울, 나울의 하나님. 그러면 큰일 나. 나울의 하나님은 우상.
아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그렇게 정확하게 알아라.
아멘. 아멘.
본인은 안 하고 해줄 때만 기다려도 안 된다.
아멘.
하나님은 때가 되면 만난다. 이게 아니고 각자 믿음, 분량, 기도, 상태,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만 만나 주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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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때로는 미리 만나 주러 갈 때도 있으시다.
아멘.
그런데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못 만난다.
아멘.